자, 문제 분석합니다. 두 일차함수 y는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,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x축 위의 점 A에서 만난다. 점 P는 점 A를 출발하여 x축 위에서 일 초에 이씩 오른쪽으로 이동한다. 점 P를 지나며 y축에 평행한 직선이 두 일차함수 각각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점 B, 점 C라 할 때 에이씨오비의 넓이가 오가 되는 순간은 점 P가 점 A를 출발한 지 몇 초 후인가? 점 A는 구할 수 있죠? 마이너스 사 대입하면 영 됩니다. x절편이 마이너스 사란 얘기죠. 좌표는 마이너스 사, 영입니다. 초당 이씩 가니까 실제로 이 P좌표를 마이너스 사에서 출발하여 초당 이씩 증가하는 자, 이런 멋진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기울기가 지금 이분의 일이죠. 그러면 이 길이는 초당 이씩 커지니까 이티분의 t, 즉 요 y좌표는 이 길이가 t가 되므로 b좌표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티, t라고 놓을 수 있고요. 이건 여기다 대입해도 y값이 t가 나옵니다. 그럼 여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이티 증가할 때 여기는 이분의 일만큼 감소하니까 실제로 대입해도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고 있죠. 이게 오가 되도록 하는 어떤 값을 찾으라고 하니까 자, 이렇게 봅시다. 이 사각형 전체의 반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여기가 이티, 그러면 여기 실제 이 길이는 절대량이 사가 되겠죠. 마이너스 사, 영이니까 이 절대량은 사가 됩니다. 이런 상황이죠. 전체 넓이 가로 곱하기 세로, 이 넓이는 그러면 전체 반이죠. 그래서 이게 지금 사가 된 겁니다. 그럼 요 세로 이만큼은요, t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t를 뺀 이분의 삼티, 여기에 전체 반 해주면 요 부분 넓이, 즉 문제에서 요구하는 사각형 에이씨오비의 넓이가 나옵니다. 이게 오가 되는 t값을 찾는 거죠. 자, 그럼 계산하면 삼티는 오니까 t는 삼분의 오, 즉 삼분의 오 초 후에 넓이가 오가 되겠습니다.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